삼각형 ABC와 삼각형 PQR이 합동이라고 써있죠. 여기. 그럼 얘랑 얘랑 대응이고, 얘랑 얘랑 대응이고, 얘랑 얘랑 대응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선분 AB와 대응변은 PQ, BC와 대응변은 QR, CA와 대응변은 RP. 그렇죠? 각 A와 대응각은 각 P, 각 B와 대응각은 각 Q, 각 C와 대응각은 각 R. 네. 이렇게 써놓으면 그냥 이 순서대로 따라가면 됩니다. 그죠? 네, 대응점끼리 그대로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쉬워요.